네, 고맙습니다.
네네.
저희 세빛사에서는 유정엄마 돕기 제이의 어, 캠페인 겸 우리 콘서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뭐 물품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구만 원짜리 삼만 원에 오늘 또 오셨네요.
네.
우리 애기랑 같이.
<laughs> 구만 원짜리 삼만 원에.
아까 어, 매트를 아까 사가셨는데 애기 안고 또 오셨네.
네네. 어우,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네, 물품 구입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오늘 놓치면 아까워.
그럼요. 아, 여기도 넣으셨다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 아, 여기 모금함도 넣어주시고.
물품도 구매하시고 박수도 열심히 쳐주시고 내 모금함에 네, 귀한 손길도 넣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저도 오늘 그, 어, 한 십 년 만에, 아, 십 년 만에 우리 저 동생, 우리 저쪽 포천에서 동생이 이제 오, 온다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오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서로가들 통화하면서 안부도 묻고, 어, 이번에 출-, 어, 나오실 가수분이 있잖아요. 이번에 나오실 가수분이, 어, 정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치-, 얼마 전에 가요 무대에서도 나오신 인사를 드렸어요.
네.
호주, 캐나다 이런 데서 계속 활동하시다가, 아, 오래간만에 나오신 분이 계십니다.
네네. 어, 훌륭하고 멋진 가수님 정말 네, 나오시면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아리따운 가수. 네.
희승연 가수님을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후!
희승연. 네.
화이팅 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승연입니다. <laughs> 아, 아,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혼성대의 너랑 나랑으로 데뷔했습니다. 그때 불렀던 저의 데뷔곡 그대와 함께라는 곡이에요. 첫 곡으로 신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대와 함께 음악 주세요. 요거는 두 번째인데요. 그대와 함께.
One, two, three,
산새들이 정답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 그곳에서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함께 살아요. 그대가 항상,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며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
파도 소리 멀리 들려오고 은모래가 반짝이는 곳, 그곳에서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함께 살아요. 그대가 항상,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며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 고맙습니다.
If you got the baddest ass on the block, now drop. Let a nigga see the coochie pop, now drop. Do the snake, do the freak, do the rock, now drop. Yo, don't stop, don't stop. Real high, down south, down, down, drop. Waistline, five, six, seven, now drop. One time, all in together, now drop. Yo, don't stop, don't stop.
창을 열면 푸른 숲속에서 예쁜 꽃이 미소 짓는 곳, 그곳에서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함께 살아요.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 정다운 얘기 주고받으며 언제라도 푸른 마음으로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꾸 하울링이 좀 나는데 그대와 함께라는 곡 많이 기억이 나시죠? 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어, 조금 울려가지고 이쪽으로 옮겨볼까? 어때요, 지금은? 좀 낫네요. 거의. 네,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센터가 좀 잘 맞아야 되나 봐요. 어, 일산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세빛사 좋은 일 하려고 애씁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한테도 주위, 주위 분들한테도 우리 세빛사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어, 얘기 좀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공연이 자주자주 있어서 여러분들 어, 볼 수 있는 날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제가 희승연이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다시 하고 있어요. 안부란 곡으로 활동합니다. 안부란 곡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귀 기울여서 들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름도 부르지 마, 눈길도 주지 마라. 사랑이 아니면 남는 것은 상처뿐인데 혹시 또 보고 싶어도 모른 채 눈을 감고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안부를 묻자. 어디에서 왔냐고 길을 묻다가 혹시 우연이라도 네 소식 들으면 어떻게 지내냐고 행복하냐고 지나가는 바람을 잠시 붙잡고 사랑했다고 꼭 행복하라고 그 말을 합니다. 눈물도 보이지 마, 후회도 하지 마라. 사랑이 아니면 남는 것은 추억뿐인데 저미는 가슴을 안고 모른 채 돌아서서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안부를 묻자. 어디에서 왔냐고 길을 묻다가 혹시 우연이라도 네 소식 들으면 어떻게 지내냐고 행복하냐고 지나가는 바람을 잠시 붙잡고 사랑했다고 꼭 행복하라고 그 말을 합니다. 사랑했다고 꼭 행복하라고 그 말을 <laughs> 고맙습니다. 괜찮으세요? 정말요? 네, 저의 신곡입니다. 육 년 된 신곡. <laughs> 우리 십 년까지 보고 있어요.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열심히 방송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사랑해 주시리라 생각하고 희승연의 안부 전해드렸습니다. 아, 앵콜 하신 거 맞나요? <laughs> 제가 아, 이 악기를 갖고 왔어요. 이것은 카바사라는 악기입니다. 네, 아, 라틴송을 부를 때 아, 많이 쓰는 타악기예요. 이거를 들고 라틴 한 곡 전해드릴까 합니다. Quizás, Quizás, Quizás라는 곡이에요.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iempre que te pregunto que cuándo, cómo y dónde, tú siempre me respondes, quizás, quizás, quizás. Y así pasan los días y yo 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s, quizás, quizás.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 lo que más tú quiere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y desesperando y tú, tú, te contestando, quizás, quizás, quizás.
감사합니다.
Siempre que te pregunto que cuándo, cómo y dónde, tú siempre me respondes: quizás, quizás, quizás. Y así pasan los días y yo desesperando y tú, tú, te contestando: quizás, quizás, quizás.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 lo que más tú quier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desesperando y tú, tú, te contestando: quizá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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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zás. ¡Ole!
감사합니다.